부산 지역의 내수 부진으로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의 어려움이 커지고 있습니다. 부산시가 여러 가지 지원 대책을 내놓고 있지만 정작 시민들이 필요로 하는 지원책과는 온도차가 확연했습니다. 박준호 기자의 보도입니다.
부산 영도구에서 삼십 년 넘게 영업을 해온 한 횟집입니다. 점심시간이 됐는데도 식당을 찾은 손님은 한 테이블뿐. 소비 심리가 얼어붙으면서 직격탄을 맞고 있는 겁니다.
조금 나아져야 되는데 안 나아집니다. 네. 우리 지금 문 닫기 일부 직전인데 지금 내 나이 많잖아요. 뭘 할 겁니까?
부산시가 경기 진작을 위해 자영업자들에게 대금을 미리 지급하는 선결제 캠페인을 벌이고 동백전 캐시백의 한도와 기간도 확대해 봤지만 별 소용이 없었습니다. 부산엠비씨가 부산시민 천 명을 대상으로 부산시의 서민경제 지원 정책에 대해 어떻게 평가하는지 물어봤습니다. 매우 효과가 없다는 응답이 삼십육 퍼센트, 다소 효과가 없다는 응답이 이십칠 점 오 퍼센트로 전체의 육십삼 점 오 퍼센트가 효과 없다고 답했습니다. 효과가 있다는 응답은 이십사 점 칠 퍼센트에 그쳤습니다.
기업이라든지 영세 상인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사람을 고용을 했을 때 인센티브를 지급한다든지 이런 실질적으로 체감할 수 있는 정책을 써야 되는 거죠.
서민경제 활성화를 위해 가장 필요한 정책이 무엇이냐는 질문에는 응답자의 절반에 가까운 사십칠 점 구 퍼센트가 일자리 창출과 고용 안정이라고 답했습니다. 공공요금 지원 등 생활비 부담 경감, 소상공인 및 자영업자에 대한 추가 지원이 뒤를 이었습니다. 시민들이 필요로 하는 지원책과 부산시가 수립한 지원 대책 간의 온도차가 확연히 드러나는 부분입니다. 이번 조사는 부산엠비씨가 한길 리서치에 의뢰해 부산시민 천 명을 대상으로 진행했으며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 포인트입니다. 엠비씨 뉴스 박준호입니다.